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모든 삶은 흐른다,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책을 읽으면 책 읽은 시간이 아까워서라도 한두 개 정도의 인사이트라도 이제 건지려고 노력을 하죠. 왜냐하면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랜 시간을 들여서 책을 읽었어요. 근데 그 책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지 못하면 일종의 시간 낭비에 해당하니까 어떻게든 간에 의미를 확장해서라도 그 책을 통한 인사이트 이런 것들을 이제 도출을 해보곤 하는데, 이 책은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건질 게 거의 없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마다 생각과 호불호는 다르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최대한 일반적인 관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 이 책은 그렇게 뭐 읽을 만한 가치가 높다 그런 생각은 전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지식이 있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또한 사물을 바라보는 뭔가 기존과는 다른 색다른 관점 뭐 이런 게 있는 것도 전혀 아니에요. 그냥 인생을 바다에 빗대 가지고 저자 개인의 그 사변적인 생각 그런 것들만 쭉 풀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서 통찰을 얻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주 일반적인 그런 생각들, 의견들만 쭉 나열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책을 읽는 것도 굉장히 지루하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바다에서 섬이 있죠. 뭐 우리 일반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게 뭐예요? 섬, 개인. 그러니까 뭐 개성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뭐 방파제, 뭡니까? 상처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어야 된다. 뭐 밀물과 썰물, 인생이 올라갈 때가 있으면 뭐 내려올 때가 있다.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삶의 보편적인 내용들이죠. 뭔가 새로운 내용이라도 있으면 그걸 통해 뭐 배움을 얻어볼 텐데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 책을 처음 봤을 때 읽지 않으려고 했어요. 왜냐면 관심이 가지 않고, 그리고 예전에 프랑스 작가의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때도 너무 사변적이고 책에 대한 그 호평 뭐 이런 뉴스 있잖아요. 뭐 그런 것에 비해서 너무 그 실망스러워서 아, 이 책도 프랑스 작가라서 읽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베스트셀러의 거의 오 위권 안에 오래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책에 추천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최재천 교수님이 추천사를 쓰셨고, 이외에도 뭐 서울대 박창국 교수님이라든가 유명한 분들이 추천사를 많이 썼어요. 뭐 이해인 수녀님, 그리고 추천사가 너무 대단해요. 추천사를 읽다 보면 아, 왠지 이 책을 꼭 한번 읽어야만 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관심이 없던 책을 읽었는데 추천사를 쓰시는 분들에게 꼭 부탁을 하고 싶어요. 뭐냐면 일단은 책을 꼭 읽고 나서 추천사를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책을 읽으시고 이게 일반인들, 그 평균적인 수준의 독자들에게 얼마만큼 의미 있게 다가갈 수 있는 책인가, 거기에 대해서 꼭 좀 생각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추천사 고려도 받고, 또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뭐 출판 관계자, 뭐 인맥도 있잖아요. 막 절실한 부탁이 들어오면 안 들어줄 수도 없고, 뭐 이런 부분도 충분히 이해는 되지만 정말 수많은 독자들의 시간과 돈이 걸린 문제잖아요. 근데 이 책은 자, 이런 수준의 책이 우리나라 출판에서 자, 베스트셀러 오 위 안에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다. 이거는 추천사 밖에는 이유를 찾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뭐 사람마다 책 읽는 습관이 다르다 하더라도 이런 정도의 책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을까? 그거는 개인적으로 어, 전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닌데, 자, 이 책을 저는 굉장히 그 비추천을 하고, 자, 이 책을 꼭 읽고 싶으시면 책의 일부분이라도 꼭 읽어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베스트셀러 오 위권 안에 막 오래 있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막 대단한 추천사를 썼다, 이런 이유로 책을 구입해서 읽으시면 시간과 돈을 낭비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